아빠 잠이 안 와.
2시 넘었는데?
잠이 안 와.
너 내일 학교 어떻게 가려고 그래? 정신 차려. 예전에 너무 늦게 자는 거 아니야? 벌써 11시야.
숙제해야 되기도 하고 잠도 안 오고. 에휴,
숙제도 오전에 좀 하고 일찍 자야 되지 않을까? 이제 내일 모레 개학인데? 어떡하려고 그래요? 아.
에휴, 잠이 안 온다.
진짜로 일찍 자야 돼. 이제 버릇 들여야 돼. 이제 이틀 남았어. 어떡하려고 그래?
안 돼. <laughs> 아, 진짜 잠이 안 오는데 어떡하지? 아, 진짜
그 눈 감고 있어야 되지 않아? 숙제 이거 내일 하고 오늘 좀 일찍 자.
잠이 안 와. 아, 진짜 잠이 안 와.
눈이라도 감고 있어야 되지 않냐고. 그럼 잠이 오지 않을까?
안 돼. 잠이 안 와서 이렇게 하도 잠이 안 와. 잠이 안 와.
맨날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니까 잠이 안 오지.
에휴, 나도 몰라.
오늘도 1시에 자는 예콩이. 어떡하려고 그래요? 어? 이틀밖에 안 남았는데? 응? 이틀밖에 안 남았다고.
아, 진짜 이틀밖에 안 남았어.
드디어 방학이 끝났습니다.
아!
드디어!
12월 달에 다시 보자. 이건 아니라고.
자, 오늘은
딱 10시 자자.
9시 전에 잠이 들어야 되기 때문에 뭐 10시에 자, 10시 자기네.
아, 딱 10시에 자자!
안 돼. 일어나, 빨리. 일어나.
예주 잠들다.
드디어 끝났다, 방학.
아!
빨리 일어나.
싫어.
너 지금 약간 그건데? 방학 끝났다. 케케케.
아, 케케커.
케케케. <laughs> 아, 빨리 일어나. 빨리 잘 준비해. 오늘 진짜로 일찍 자야 되니까 빨리빨리 준비해. 빨리.
아니, 어제 방학이었다고요. 아빠 방학이야, 개학을 간대. 아, 열받아.
학교 준비 빨리.
학교 준비 다 돼 있어.
어떻게 돼 있지?
응? 봐봐, 봐봐.
학교 준비가? 왜?
짜잔, 짜잔.
어떻게 돼 있어?
응, 돼 있는 게 인지상정이야.
어? 뭐, 아니, 넋이 나갔는데 아직?
<laughs>
<laughs> <laughs> 아, 드디어 끝났다, 방학. <laughs> 너 내일 학교 어떻게 갈라 그래? 어?
아, 진짜 못 가. 진짜. 아빠 잘 자.
안녕.
안녕.
Good night.
Good night. 아빠 잠이 안 와.
2시 넘었는데?
잠이 안 와.
너 내일 학교 어떻게 갈라 그래? 빨리 가서 자. 눈 감고 있어, 가서. 어?
눈 감고 있었는데 안 돼. 이게.
야, 빨리 가서 눈 감고 있어봐.
아, 진짜.
어.
아, 진짜 안 감겨지는데. 진짜 안 감겨져.
야, 지금까지 뭐 했어?
아니, 눈 감고 있었는데 잠이 안 와.
야, 그렇게 빨리 감고 있어, 가서 빨리. 야, 내일 어떻게 하려고 그래. 잘 자. 정신 차려.
왜 갈아입혔어?
정신 차리라고. 어?
너 왜 코만 반짝반짝?
정신 차리라고. 빨리 가야 돼, 학교. 그래도 다행히 늦지 않게 일어났어요. 어제 늦게 잤는데.
빨리 가야겠다, 야, 지하가.
첫날부터 지각인가요? 늦지 않았어. 계속 넋이 나가 있어. 어떡해. 괜찮은 거지? 오랜만에 친구들도 보고 좋잖아. 엄청 피곤하지? 야, 어저께 새벽 2시에 갑자기 왜 깬 거야? 아, 깬 게 아니고 아예 안 잔 거지? 안 피곤해? 약간 지금 눈이 지금 엄청 피곤해 보이는데?
아빠, 겨울방학 언제지?
겨울방학?
응.
한 4달 남았지?
아, 아.
4개월? 왜? 벌써부터 겨울방학 찾는 거야? 겨울방학 오늘 끝나는데? 큰일 났다, 큰일 났어. <laughs> 진짜. 왜 그래? 정신 차려! 어?
정신 차리라고. 예설이 양말. <laughs> 정신 차려. 아, 진짜 이게 어떡하냐. 방학 후유증이 장난 아닌데? 야, 빨리 일어나봐. 엄마가 좋은 거 사왔어.
뭔데?
빨리 일어나봐. 자, 예주의 방학 후유증을 없애기 위해서 엄마가 팝마트를 다녀왔어요. 또
또 다녔어?
선물을 준비한 것 같은데?
엄마, 팝마트 다녔어?
아니, 너 내 카톡 못 봤어?
뭔데? 엄마 카톡 보냈대?
응, 엄마 카톡 보냈대. 엄마가 얘 샀대, 크라잉 베이비.
크라잉 베이비 아니야, 그거.
그래서 포켓 뭐야?
크라잉베이비 아니에요?
포켓 모시기.
잠깐만.
라부부를 사러 갔어. 편의점 시리즈를 사러 갔는데 그게 이제 줄 서서 오픈런 같은 거 해야 되는데 좀 늦었어.
응.
그래서 아, 어?
이거 뭐야, 이거? 아, 너무 예쁜데? 예?
근데 엄마한테 물어봐야 돼. 이거 엄마 것도 있어.
어? 미키마우스?
이거 엄마 것도 있어. 그거랑 여기 또 있어. 이거 뭐야? 엄마 완전 요즘에 팝마트에 빠진 것 같아.
와, 잠깐만, 저거 뭐야, 이거. 여기도 시크릿 있다.
다 시크릿 있어. 기다려봐.
엄마!
하나는 예설이 거고 하나는 네 거야.
오케이, 그럼 되지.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이거 시크릿 나오면 대박이야.
왜?
이거 시크릿 되게 비싸더라. 10만 원이야. 거의 한 몇 배, 한 9배, 8배, 9배 정도.
네, 한번 해볼게요.
진짜 비싸.
제발, 과연.
과연! 시크릿. 잠깐 색깔이, 어?
하늘색.
어?
하늘색.
하늘색이야?
응.
<laughs> 열어보지도 않았는데 색깔 다 보이죠? 왜 이걸로 바뀌었어? 색깔 다 보이게. 과연! 과연 예설이는 시크릿이 나올까요? <laughs> 왜 그러고 쳐다보고 있어? <laughs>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
빨간색이요?
무슨 색이야? 뭔데?
하얀색.
아! 아!
예쁘다.
오! 예주는 하늘색. 예설이는 아니길, 제발.
하얀색.
하얀색 맞아?
응.
아, 엄마랑 똑같은 색이네. 엄마도 하얀색 나왔는데. 엄마 검정색 갖고 싶다 그랬는데 검정색이 안 나와서 조금 더 샀는데 예주랑 예설이 준다고. 아니 어차피 내일 어? 주말이잖아 또. 어? 진짜 왜 저래?
아니,
그랬어.
엄마, 열어도 돼? 엄마 거.
서유주 진짜 안 열 거야? 같이? 어? 완전 넋이 나갔네. 야, 잠깐, 이거, 잠깐. 이게 뭐냐면은 디즈니인데, 여기에 그것도 있어. 시크릿. 그 시크릿이 뭘까, 이거?
맛있게.
어, 그래. 이렇게 포장지가 이렇게 돼 있어야지.
라부부?
어?
라부부?
그러니까 옛날에 포장지 라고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렇게 해야지 안 보이지. 뭘까요? 뭘까요? 어?
어?
아!
어?
얘 누구지? 이름 뭐였지? 미니! 미니, 미니. 이야. 어. 와, 어, 귀여워. 귀여워. 이것도 시크릿이 있어. 야, 다 시크릿 있어요. 와, 이거 신기하게 돼 있다.
안 보여. 어?
왜? 왜?
아, 아니구나.
뭐?
시크릿 아니야?
어?
어? 왜?
어?
어, 시크릿! 아, 아니네. 아, 아니네.
에이, 얘네.
어. 봐봐. 아이, 아, 이거 근데 뭐야? 이거 어디다 쓰는 거야?
응?
어디다 쓰는 거야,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고, 이렇게 쓰는 거야.
예쁘다.
귀엽지?
아, 결국 시크릿은 한 번도 안 나오네요. 아니, 너야! 하루 종일 녹 나가 있어. 방학 진짜 후유증 이거 어떡하냐, 쟤? 어? 큰일 났네.